오는 길도 좋죠?
길 좋아요.
네, 길이 요 조금 올라오는 여기만 이렇게 좀 올라오고 나머지는 거의 2차선 도로로 딱 올라올 수 있는 그런 길입니다. 길이 좋습니다. 일단 이쁘죠, 집이. 이 텃밭인데 거의 전문 농사꾼이 지은 것 같은. 그냥 이거는 그냥 요 땅 평수에 안 들어갑니다. 그냥 절반 정도로 그냥 땅 주인한테 허락받고 지금 키우고 계신데, 요 지금 파 있는 요로 지금 다 요 분이 다 쓰고 계세요. 요거는 다른 요 밑에 집에 쓰고 계시고. 근데 파가 양파네.
양파.
근데 양파가 원래 저리 자파지나?
응. 두 가지.
네. 그리고 이제 이 집인데, 아, 이게 제일 마을 제일 뒷집입니다. 여기 몰라요. 여기 또 포토존 보리수 엄청 열렸네.
뭐요? 아, 우리 뭉중 열렸다.
왕보리수다.
아, 모르겠어요. 떨떠름하지?
덜 익었다.
꽃길이네.
여기는 이건 뭔지 모르겠다.
담쟁이겠죠.
네, 무슨 담쟁이지? 아, 이건 그냥 창고인데. 포도 새끼. 그거 엄청 열렸네.
포도 새끼 하니까 이상하잖아.
포도 새끼 욕 같나? 포도 아들, 아, 포도 딸. <laughs> 뭐라는 거야? 진짜 어마어마하게 해놨네. 아, 이거 밤에 불 켜면 이쁘겠다.
네, 예쁘겠다.
아, 그리고 요 위에까지 저 전봇대 보이죠? 전봇대 위에 가로등까지 설치 다 돼 있네. 이 동네는. 아, 한해 다용도실도 밖으로 탁 튀어나오게 해놓으셨네. 사장님 안에서 뭐 하노? <laughs> 뭐 혼자 분주하시노? 가기 전에 참 좋아요 좀 여기 요랬다 있는 거 좀 <laughs> 눌러주시고. 진짜 이쁘다 이거.
그거는 진짜 저만에 보는,
오랜만에 예전에 봤어요. <laughs>
솔직히 처음 보는 꽃인데.
이 꽃 진짜 이쁘네. 선생님 이거 무슨 꽃이지?
저는 꽃에 잘 몰라가지고.
아, 주인도 모른답니다. <laughs> 참 그러고 내 이 얘기 하는데 안에 있는 거 지금 집기 싹 다 드린답니다. 이 집은.
진짜?
진짜 아까 전에 그 창고 있는 굴까지.
잠깐만요. 요 앞에 요 앵두 한 개 먹어봐. <laughs>
아, 이거 앵두네.
맞죠?
예.
나도 신발 안 치니까 다 떨어지는데 인도는 안 떨어지더라고.
앵두 맛있다.
나도 먹어봐야지.
이 앵두 완전 맛있는데. 그냥 촬영 카드하고 좀 먹고 가자.
갈 때 좀 따자.
뒤에. 와, 닭을 풀어놓고 키우시는구나.
오골계 아니에요?
예, 그렇게.
새까만데.
하여튼 뭐 거의 한 90% 이상 다 놔두고 가신다니까. 솥 보이죠?
직접 만드신 거래요.
아, 이거 이 솥 엄청 비싸대. 막 살라면. 조선솥이다.
옥수수다.
Let's go. 오, 닭 엄청 크네.
무서워.
닭이 그냥 토종 닭이 아닌 것 같은데. 닭이 좀 한 포스 하는데.
벼슬이 벼슬아치네.
벼슬하지. <laughs> 이게 양아치 같은데. <laughs> 닭 방목에서 키우는 건 난 또 처음 보네.
일로 좀 와볼래?
닭, 닭. 이리 와, 닭.
도망간다.
피하네. 이게 지금 매실 떨어진 거 보세요. 이거 엄청 떨어졌네.
바닥에 요 다 있는데요.
안 따시는갑다. 이건 이제 닭장이고. 네, 그럼 이 텃밭까지. 아이, 갖고 오려면 힘드시긴 힘드시겠다.
텃밭은 이것만 하면 딱 맞는데.
저거 지금 어마어마하잖아. 복숭아도 엄청 열렸, 천도복숭, 아, 천도복숭이란다. 그거 저기 돌복숭이네. 복숭아 엄청 열렸네.
두렁두렁 열려요.
이 닭장에는 그러면 알이 있겠는데.
사장님 집 좋은데?
사람 하나 들어가 살아도 되겠다. 저는 운다, 운다.
<laughs> 저거 집 찍는다고.
쟤는 하얀 노.
돌 자란 애인가?
청소년 닭인가? 발톱이 이만한데. 근데 주인분이 닭도 다 주고 가신대.
What? 진짜요?
예, 필요 없으시면 드신대. <laughs> 돌탁자입니다. 이거. 이게 지금 바위 돌 딱 나와가지고 이거 술 한잔 하면 멋지긴 하겠다.
닭을 친구 삼아.
왜? 이거 없네. 이거 원탁의 기사 된다, 이거. <laughs> 아침에.
그래.
여기는, 위에 이거 다 막아가지고 비 안 치도록 해놓으셨고, 여기가 유리 온실을 달아놓으셨어.
빨리 하기 좋네.
빨래하기. 여자분들은 빨래하기 좋다라고 생각, 남자들은 술 마시기 좋다고 <laughs> 생각을 하는.
아,
담배 피기도 좋을 것 같고.
근데 좀 카페 느낌도 나요.
약간 진짜 카페 느낌이죠. 겨울에는 진짜 따뜻하게 좋겠다.
네.
이게 딱 정남향이거든, 참 방향이. 여름에는 그 환풍기 이거 해놓으셔가지고 더우면은 환풍기 돌리고. 옆에 창문 다 있네. 이 안에 집 안에도 무슨 카페 같은데.
아늑한 느낌이 있어요.
인테리어를 다 목조로 하셨구나. 진짜 뭐 카페 같은 분위기다. 여기 일단 난로가 딱.
아니, 벽돌하고 난로하고 너무 잘 어울려.
응, 너무 이쁘다. 이거는
응? 경찰이셨나?
마도로스 뭐 이런 거 아닌가?
아, 그런가?
아, 여기는 진짜 무슨 카페 느낌. 하여튼 다 주고 가신답니다. 집기류를. 책상하고 뭐 하여튼 뭐 이 직접 만드신 뭐 몇 가지만 제외하면 다 두고 가신다니까. 여기가 안방.
화장실하고, 이건 작은 방? 작은 방? 되게 작은 방이네.
아유.
여기는 뭐 전기 판넬로 아마 이 찢어지는 공간 같은데, 커튼, 네, 문이 있는데.
아, 문이구나.
주방 공간이고,
주방이 너무 귀여워요.
이거 전부 나무로.
싱크대 이거 짜신 건가?
그냥 이거는 무슨 카페에서 뭐 있으면은 돈 받고 팔 것 같은 이런 느낌이잖아요.
음료도 돈 받고 주문해야 될 것 같아요.
그리고 여기 저 보조 주방 같은데, 아, 아까 전에 저 문이 원래는 일로 나오는 문이 있구나. 냉장고하고는 여기 다 두셨고,
냉장고도 돼 들어가고.
냉장고도 두 개 들어가고, 뭐 다 들어가고, 이쪽에 또 세탁실하고, 여기 뭐 장을 딱 들어가게끔 수납장 같은 것도 전부 잘 해놓으셨네.
장을 잘 짜셨다. 네.
다 두고 가신답니다. 근데 술이 있을 줄 알았어.
뭘 그래 유심히 보나 했다.
근데 내가 못 보던 술이라 가지고.
갑시다. 가자니까. <laughs> 아니, 이거 박스도 술 마켓.
다 드셨네. <laughs> 갑자기 카페트 공간이 나오네. 와, 이야,
와.
이거 좀 특이하다.
이거 분위기가 또 다른데요.
와, 이거 특이하네. 이 붙박이장도 하나 있어요. 아, 이거 뭔가 좀, 아쉬움 다 카페 같다.
약간 산장 느낌 같기도 하고.
응. 이건 방이라고 해야 되나? 아, 방을 하려면 이걸 막으면 이게 방이고, 그렇네요. 그럼 여기는
오픈방.
그런 게 어디 있노? 오픈방이.
이쪽은 오픈돼 있네.
그냥 다락? 응, 다락.
아, 근데 아담하게 진짜 좋은데 이거.
예, 네, 하여튼 요거 막으시면 이제 방이 하나 더 늘어납니다. 요렇게 하면 딱 막는 거고.
괜찮네.
자, 잘 꾸미셨어.
독특한 컨셉의 집이에요.
안녕하십니까. 좀 새끼. 다시 갑니다. 안녕하십니까. 밀양 시외부동산 근 20년 외길을 걷고 있는 길치정수아입니다. 이번에 온 데가 여기가 저 매전면으로 들어가요. 청도군 매전면. 여기 IC에서는 여기까지가 10분? 10분이면 올 수 있는. 그러니까 청도군인데도 밀양시하고 이제 되게 가까운 그런 지역입니다. 그 도로도 좋습니다. 진입로도.
제가 계속 들으겠는데요.
조용히 좀 시켜봐봐요. <laughs> 자, 저 조용히 좀 해줄래? 하여튼 딱 정남향의 주택입니다. 땅이 203평, 땅이 203평에, 그리고 저기 텃밭 쪽은 허락받아 가지고 그냥 새끼.
냄새다.
하여튼 저 텃밭도 따로 이제 쓰실 수 있는 그런 그게 장점입니다. 경량 철골조 주택이고 이제 25평입니다. 그리고 이 벽돌하고 이건 다 수입산으로 해가지고 안에는 또 전부 목조로 다 할 말이 생각이 안 난다. 자체 다 목조로 이렇게 이쁘게 꾸민 경량 철골조지만 그냥 그 뼈대만 그렇고 밖에는 또 다 말이 안 나오네.
같은 넘어가.
아, 진짜. 하여튼 이걸 보자. 2009년도에 지어진 하여튼 경량철골조 주택입니다. 이 집기 다 두고 가신답니다. 아, 90% 정도. 뭐 일부 그 선생님이 좀 사연 있는 거 말고는 다 두고 가실 거고, 저는 뭐 닭도 두고 가신답니다. 아, 필요하시면, 그 필요 없으시면 드신답니다. 그리고 이분도 가격도 안 비쌉니다. <laughs> 이분과 이 사신 가격에 파시는 거니까 수리 싹 해가지고, 그러고 이쁘게 딱 꾸며가지고 하시는 거니까 가격이 이것도 2억 2,500까지 절충했습니다. 안 나쁘죠?
아, 좋은데요.
이 위치에 이 도로에 남향에 우집 아마 흔치 않는 뭐 그런 집입니다. 근데 전화 주시면 제가 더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제 정신이 하루 자들, 아이고 정신없어라 진짜. 아, 참 좋아요 꾹, 구독 꾹.
괜찮아요.
정소장이었습니다.
아, 먹히겠다.